중력에 의한 원운동과 타원운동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에서 요게 아마 종종 나오게 되는데 이때마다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는 게 이쪽이야. 근데 어려운 게 아니라 섞어서 그래. 분리를 시켜놓고 봐야 되는데 자꾸 섞어. 그러니까 자꾸 헷갈리는 겁니다. 근데 미안한데 너희 잘못이 아니라 문제는 섞어서 내. 헷갈리게 내. 다 알 수 있게끔 내는 게 문제가 아니니까. 자, 중력에 의한 원운동과 타원운동, 힘의 크기, 가속도. 여기서 힘, 여기서 요거 살짝 밑줄 그어놓고 보기만 해. 아, 필기는 좀 이따가, 필기는 이따가. F는 M 곱하기 A. 가속도가 여기 있고 힘이 여기 있죠. 질량이 일정했을 때 힘과 가속도는 비례관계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여기서 또다시 요거다에다 동그라미 칠까? 변화는 이라는 말에다가 동그라미 이라고 해주고 옆에다가 세기, 세기 더하기 방향, 아, 더하기 하면 전 세기와 방향이라는 말만 일단 키워드만 써주자. 세기와 방향. 어찌됐건 쓰는데 오래 안 걸릴 거야. 세기가 변하던 방향이 변하던 암튼 변했으면 힘이 있는 거고 가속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워. 힘이 가속도, 가속도가 힘이고 변화. 다시 한번 쓸게. 써주세요. 아니 잠깐, 아니 쓰지 마. 잠깐 미안해. 왔다 갔다 해서. 힘이 변하고 변화가 힘이고 가속도고 그게 변화가 있으면 세기가 변하던 방향이 변하던 암튼 변하면 무조건 힘이야. 까지 됐어요. 중력에 의한 궤도 운동, 슈 수평으로 던진 물체가 떨어져. 그러면 여기서 보자. 여기서 신경 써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얘를 봐봐. 이제 아까 연장선상이야. 지금 여기서 본 V0과 V0 때 얘가 더 큰 거지. 그 수평, 잘 봐. 아까 뭐라 했지? 수평 수직 나누라고 했어. 밑에 거 보지 마. 수평으로 얘가 더 세게 던졌으니까 더 멀리 갔겠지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어. 그러니까 더 세게 던진 거니까 더 멀리 갔어. 그래도 얘는 멀리 갔다랑 멀리 갔다는 게 변했다는 건 아니야. 그래서 여기선 R자임이 0인데 여기서 좀 더 살을 붙여볼게. 떨어질 거야. 그런데 얘가 여기서 얘를 요 아이를 <clears throat> 작용하는 중력이나 얘한테 작용하는 중력이나 중력값은 반드시 어때야 된다? 같아야 돼요. 그러면 떨어지고 있는 중력의 힘의 세기가 같기 때문에 이 물체가 어느 시간인지 모르죠. T1 다른 색깔로 T1일 때 이 물체가 여기 있어. 그러면 이 T1일 때 이 물체도 여기에 있어야 되고요. T2일 때 이 물체가 여기에 있으면 얘도 여기에 있어야 되고 T3일 때 이 물체가 여기에 있었으면 이 물체도 여기. 다시 말할게. 동시 도달이어야 돼요. 더 멀리 갔는데요. 더 멀리 간 건 수평적인 부분인 거고 동시 도달했다는 건 아래로 도착한 거지. 아래로잖아. 얜 수직이잖아. 이니까 힘이 같기 때문에 수직도 동시 도달. 얘를 쪼개서 보지 않고 얘를 합치는 순간 틀려. 그래서 묻는 게 수평을 묻는 건지 수직을 묻는 건지만 잡으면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쪼개서 동시 도달이야. 그래서 같은 위치에 있다라는 거. 요거 봐주시면 돼요. 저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이야기 좀 이따 다시 쓸 시간 드릴게. 요거 하고 그다음 밑에 좀 이따가 해야 되는구나. 아이고, 이러면 안 되지. 아이고, 뭐 내가 뭐 잘못했나. 빨리 쓰세요. 빨리 필요한 포인트만 얼른 써주십시오.